네, 어,
제가 아, 그, 저 궁금한 건 하나 있는데요.
네네.
사실 이번 삼십 번 선형대수학 역행렬과 좌표 변환 행렬, 행렬의 닮음, 이 행렬의 닮음 뒷부분은 사실 제대로 이해를 못하면서 그냥 봤는데, 어, 그, 이런 형태 있잖아요. 그 어떤 행렬의 그 어떤 행렬과 역행렬을 앞뒤로 곱하는 이런 형태는 되게 자주 나오잖아요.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거잖아요. Conjugate 연산인가요? 이 이름이 뭐였죠? 이름이 있었는데.
아, 네네. Conjugation 맞는 것 같습니다.
네, conjugation. 이게 아, 무슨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예전에 normal subgroup 정의할 때 또 똑같은 형태가 나왔었거든요. Normal subgroup의 정의가 뭐였냐면은 어떤 군 G가 있고 그 subgroup H가 있을 때 임의의 G의 임의의 원소랑 H 맞나?
아, 아, 네네네. 네,
G의 임의의 원소랑 H의 임의의 원소를 가지고 왔을 때 H inverse 지에이치가 H 그 large H에 들어가는 그런 걸 normal subgroup으로 정의를 했었잖아요.
네네네.
근데 그것도 사실 이게 행렬이냐 원, 그 군의 원소이냐의 차이일, 차이는 있지만 이 생긴 형태는 똑같잖아요.
그쵸. 사실, 네.
그러면 지금 이것도 이 어, similar하다는 것, similari, similar, 그러니까 어떤 행렬 A와 B가 similar하다는 이것도 그때 봤던 그 normal subgroup과 어떤 연관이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형태만 같은 건지 그런 것도 좀 궁금하긴 했거든요, 보면서.
음, 그러네요. 뭐, 예를 들어서 그 어떤 그룹 G를 그냥 행- 어떤 n by n 매트릭스라고 생각을 한 다음에, 음,
저도 그 방금 말씀하신 거기 그 그런 식으로 일 대일로 매칭을 시켜볼 생각은 해봤는데 근데 사실 normal subgroup은 그 G랑 H에서 아무거나 가지고 와도 그게 성립을 해야 되는 거였고 지금 여기 similar 같은 경우에는 이것을 만족하는 P라는 행렬이 있을 때, 거, 있을 때이기 때문에 사실 조, statement는 좀 다르기는 해요.
써, 음, 음, normal subgroup과 similar의 관계요. 음, 다음 주에 영상에서 좋은 떡밥이 하나 생겼네요. 음, 뭔가 뭔가 될 것 같긴 한데 그 두 개를 관찰해 볼 만한 어떤 연결, 어떤 관찰 대상, 어떤 어떤 탐, 뜯어봐야 될 어떤 어떤 명제나 어떤 그런 정리들, 네, 마땅히 떠오르지가 않아서 지금 머리에서 되게 막막한 느낌인 것 같아요. 저는. 음,
어, 찾아보니 Stack Exchange, Math Stack Exchange에 뭔가 있기는 한데, 어, 칠 년 전에 올라온 글인데, 이건 한번 읽어봐야 될 것 같고. 사실 저도 제가 하는 많은 질문들은 그냥 머릿속에, 그러니까 찾아보진 않고 그냥 머릿속에 스쳐 지나갔던 것들 중에서 보니, 영상을 보니 다시 생각나서 질문하는 것들이 많거든요. 방금 질문 드린 것도 그런 것 중에 하나였어요. 뭐 혹시 모르니 제가 링크를 슬랙에다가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.
네.